그 다음에 15번 현대적 리더십 중에 우리가 servant 리더십이라는 게 있죠. 헌신형, 봉사형 리더십을 우리가 servant 리더십이라고 합니다. 그럼 이런 servant 리더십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걸 찾는 거네요. 구성원에 대한 존경과 수용적 태도로 구성원의 의견을 들어주는 경청을 강조하는 게 실질적으로 servant 리더십이죠. 그 다음에 servant 리더십은 겸손과 정신적 통찰력을 밑바탕에 두고 섬김의 방식, 헌신, 봉사, 섬김의 리더십입니다. 맞는 설명이고, 바람직한 가치관, 존경심 등을 구성원에게 심어주는 이상화된 영향력을 내포하고 있는 거죠. 그 다음에 현명하고 자유롭고 자율적인 사람이 되는 것이 servant 리더십의 구성원들의 목표다, 모습이다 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. 그 다음에 servant 리더십을 이용한 방법은 업무의 수직적 관계하에서 효율적인 방식으로 처리하던 전통적 리더십에 비해 성과를 바라기까지 비교적 짧은 시간, 좀 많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그래서 답은 5번으로 판단 내리실 수가 있겠네요.